여기서 바꿀 거예요. 이번에는 어, 버튼 하나로 컨트롤 할 건데요. 하나로 컨트롤 하게 되면은 지금 사용 못하는 게 뭐예요? 요거죠, 요거. 얘를 못 쓰게 된 거잖아. 버튼 이 자체가 사라졌으니까. 그러면 자, 이렇게 하면 말이 돼요? 버튼 이는 일단 못 써. 버튼 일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결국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? 지금 여기 body에 티가 날까? 지금 여기 약간 highlighting 되는 거 보여요? 깜빡깜빡거리죠? 제가 클릭할 때마다. 그럼 이건 뭐야? 줬다가 바로 뺏은 거 아니야? hasClass 했다가 바로 리무브를 한 거예요. 그죠? 이렇게 해볼게요. Is green false. 잘 보세요. Is green 이 false야. 일단 아니라고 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이 안쪽에다가 조건문을 쓰는 거죠. 이렇게. 이게 is green이면은 뺐고 아니 아, 더하고 아니면 뺐고. 그리고 이게 끝나고 나면은 is red를 아 is green을 반전시켜주면 되겠네. 이렇게. 이게 뭔데요? 그지? 지금 이거 한 바퀴 돌면은 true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면은 false가 될 거고, 여기서 한 바퀴 돈다는 표현은 이걸 한번 클릭했을 때가 되겠죠? 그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? 여기 이 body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, 그럼. 이거 아니면 저거니까. 근데 그럼 나는 이제 버튼 하나로 이걸 컨트롤할 수 있게 된 거네. 근데 아무도 이렇게 안 써요.
그거를 약간 실무 코드처럼 바꿔보면 아, 아, 이거 body body 하면 너무 좀 그런데 div 하나 놓고 여기 body 말고 div로 바꾸자. 범위를 좀 좁혀 봅시다. div는 너비 오백, 높이 오백, border 십 픽셀 solid gold로 갈게요. 뭐 이렇게 가자. 어, 마진 어? 마진 영 auto 하면은 가운데 정렬 되겠지 얘는. 그죠? 이놈 말하는 거예요. div는 달러 하나 있는 거고 얘를 누르면은 얘 배경색 바꿔보자고. 그래서 대상이 바뀌어서 div 점 active예요. body 점 active가 아니라 버튼 일을 클릭하면 버튼 일을 클릭하면 일 단계는 자, 이거 이것도 중요해요. 이거 위에서 아래로 그냥 싹 다 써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일단 완성하는 거예요. 그럼 내가 대상이 누군지를 명확히 할 수가 있잖아요. 클릭해야 되는 대상. 그리고 나서 function을 만들어요. 이렇게 열면 function이죠. 여기서 첫 번째로 해봐야 되는 게 이런 거예요. 이게 똑바로 지금 먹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. 잘 뜬다 그러면은 얘가 잘 적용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첫 번째로 어 이제 확인해야 하는 단계는 끝난 거야. 그러면 div 태그를 찾아서 add class active 하면 얘는 어떤 변화가 생겨요? Add class active 하면은 얘 배경색이 green으로 바뀌죠. 이거 빼려면 어떻게 한다고? remove class를 하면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지금 클래스 줬다 뺐다 하는 줬다 뺏었다 하는 게 add class랑 remove class예요. 이거랑 hasClass라는 놈을 쓸 건데 이게 무슨 말이야?
이렇게 나눴을 때 얘는 단순히 주는 거야. 명령이에요. 얘도 뺏는 거야. 제거해 라고 해서 뺏는 거야. 명령이에요. 얘는 갖고 있어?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의문이에요. 얘는. 얘는 클래스를 지금 갖고 있는가? 위에 두 개랑 얘랑은 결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얘를 뭐냐면 음, 사실 우리가 해석했을 때는 의문문이 맞는데 요거 진짜 해석은 뭐 어떤 특정 대상은 클래스를 가지고 있다거든요. 그냥 이걸로 끝나요. 찐 해석은. 그래서 얘는 원래는 이제 단정문이라 그래요. 단정지었다 할 때 그 단정. 얘는 뭐야? 클래스를 넣어라, 클래스를 빼라 인 건데, 제거해라 인 건데, 얘는 그냥 이러고 끝나는 거야. 좀 차이가 있죠, 확실히. 어, 그래서 그래서 요 방식을 좀 쓸 건데요. 이제부터 해석을 좀 잘 하셔야 돼요. let has라고 해보죠. hasClass로 바꾸면요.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? 일단 console 점 로그니까 얘는 하나 띄워야 될 것 같아요. 버튼 일을 클릭하면은 이 안쪽이 쭉 실행되는 거잖아요. 함수니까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변수잖아요. 오른쪽은요. div가 active를 가지고 있다. true, false겠지, 그러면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console 점 log has는 누굴 뜻해요? 저 변수, 이 변수명 갖다 쓴 거잖아요. 그러니까 형태 자체는 자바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, 이게.
이것도 지금 함수 실행하고 있는 거 아니야. 함수 실행 결과가 true, false로 남겠죠. 그러면 만약에 이제 얘가 어, 이, 이 div가 active 클래스를 가지고 있었으면 뭐예요? 얘는 true일 테고 가지고 있지 않았으면 false의 값이 보이겠죠. 이렇게. 왜냐면 얘는 지금 아무것도 클래스를 갖고 있지 않잖아요. 여기에 얘 누르면 그냥 false만 계속 나오죠. 이 상태에서 만약에 또 else로 이렇게 묶어볼게요. 여기에는 뭐 써야 될까? 세 가지만 바꾸면 돼요. 여기다가 has를 쓰면 뭐야? 없다는 거죠. 없으면 어떻게? 없었다면 져야겠지, 이건. 근데 has라고 하면은 얘는 아, 뭐 사실 상관은 없어. 여기다가 어떻게 하면 돼? 이렇게 주면 얘는 false죠. 최초에. 그죠? 졌어요. 져져요? 잘 생각해봐요. 안 바뀌잖아요. 뭔가 잘못됐다는 거 아니야? 왜 틀렸을까요? 그래, 여기 false잖아, 최초에. 그럼 어디로 가요? 일로 가겠지? remove야. 그럼 없는데 뺀 거네, 나는. 그러면은 다시 얘를 클릭했을 때 빠져있는 상태겠네요, 계속. 그러면 바뀌어야겠지, 이렇게? 뭐, div 버튼 일 클릭하면 hasClass, 아, body네, 이것도.
잘 바뀌죠? 이렇게라면 안 되는 게 맞아요. 이건 body라서 안 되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없으면 주고 있으면 뺏고가 맞잖아요. 그러면은 두 번째 버튼이 필요 없이, 두 번째 버튼 필요 없고 버튼 하나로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네요, 이건. 여기도 보일 거예요. 여기 div 보면은 여기 보이죠? active 들어갔다가 빠졌다가 하는 거. 요게 중요해요.